오케이야.
어디로 가, 우리 지금?
우리 반푹 싱크 마을 가보자.
반푹 실크 마을.
싱글 마을, 반푹 싱글 마을.
<laughs> 싱글 마을이야?
싱크?
실크.
싱크, 실크. 아, 반푹 알아요? 반푹 알아요?
나 몰라. 가봤어?
가봤어? 안 가봤는데 그 많이 들었지만 이거 처음이에요.
어. 아, 그래. 어.
처음이에요. 근데 여기 하노이 있는 유명한 진동 마을입니다.
응. 응. 아, 그래. 그래. <laughs>
<laughs> 이거 맞아요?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그거 맞아요?
야, 준비 많이 했네. 어.
조금 조금 준비했어요.
응, 응,
그 많이 들어서 여기 너무 여행하고 그 또 뭐지?
응, 응.
창지 너무 예뻐요.
어, 그래.
바람 뭐지?
어, 어.
오산하고 바람 점점점점점점 quay là gì nhỉ?
어, 바람개비.
바람개비, 응.
어,
바람개비도 오산도 만나요.
응. 많아요. 어,
그래서 한번 가보자.
어, 그래, 한번 가보자.
그러니까 보통 한국 사람들이 그냥 환김 자주 가고 그냥 다 알 수 있어.
응, 맞아, 맞아.
알 수 있지만 근데 반복
응, 응, 응.
실크 마음을 알지 안 못하지.
못하지. 어, 그러니까.
그래서
가서 한번 보자.
한번 가보자. 나도 너무 궁금해.
어, 오케이, 알겠어.
그게
근데 사람들이 있잖아.
네, 사람들이잖아.
짱 7이랑 10 발음 헷갈려 하더라. 아니, 7 뭐야? 베트남어로.
7, 7,
10.
10, 10, 10, 10.
어, <laughs> 그러니까. 6, 8, 오케이, xong rồi à? Ok, xong rồi.
Cảm ơn ạ. Go.
도착했습니다.
이거 안녕하세요.
음.
여러분 함께 Vạn Phúc 실크 마음 가보자. 한번 가보자.
어, 입구 이쁘다.
내라. 너무 예쁘다.
음.
오산 많지? Đây là làng lụa Vạn Phúc. Thì là cách trung tâm Hà Nội khoảng 10 km.
아, 아,
Ở đây sẽ là sản xuất ra lụa, các sản phẩm từ lụa. Anh có thể xem được từ nó sẽ cách sản xuất từ tơ tằm.
음.
Ồ, rất đẹp.
어,
진짜 예쁘네.
이거 뭐야, 이거는?
여기는 đây là chùa Vạn Phúc.
아, 아,
Chùa. Ừ. 아, 네, 바람 뭐지?
바람개비.
바람개비 맞나요?
아, 아, 여기 가보자.
진짜 이쁜데. 오.
여기가 뭔데?
Đây là
전안꾸에?
đúng rồi. Đây là nơi công ty sản xuất ra lụa tơ tằm cao cấp.
아, 그래.
sản xuất
아, 일본 사람은 관광객 많아?
관광객 많아요. 관광객 많아. 일본 사람도
음, 음, 있어요.
있어요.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뭔데?
Đây là cái máy dệt tơ, máy truyền thống.
음, 오, 음.
음, 이거 áo dài 봤어?
아, 진짜네.
Áo dài, áo dài làm từ silk mà.
어.
신기해.
근데 실크로 만들면 너무 비싸잖아.
진짜 비싸요.
살람?
진짜 비싸요.
맞지?
완전 비싸요.
<laughs> 응,
와, 진짜 예쁜데. 봐봐.
네.
이게,
응. 어, 이거 실크야?
응, 이거 실크예요.
작잖아.
맞아요. 이게 맞아.
오,
Bình thường nếu anh vo như thế này này, nó sẽ không nhăn. Ừ.
음,
Đúng không? 봐봐. 이렇게 하면, 응? 이거 보통이야. 응?
들어가보자, 들어가보자. 오, 오,
이거는 보통 그거 전에 Queen, King 이거 알아?
음, 음, 음.
Vua và hoàng hậu sẽ sử dụng vải này để may đồ.
아, 아, 그래?
Thường là người quý tộc sẽ sử dụng vải này, silk này để may.
왕이 쓰던 거야, 부어가? 음, 이거 이렇게 파는 거야?
Ừ.
아, 그래?
Ừ.
이렇게 파는, 아, 미터당. 근데 나 잘 원단 잘 몰라가지고.
Ừ.
오케이.
어, 진짜 예쁜데.
사람들 사러 많이 왔네.
Bây là mọi người cũng đến đây để thử váy này.
음,
Wow, 진짜 예쁜데.
음, 이런 거 이쁘네.
오, 이거 진짜 예쁜데. Cái này là túi. Nếu mà mua cái này có thể làm quà được.
Không phải 비야?
Ví, đây gọi là ví, ví nhỏ.
응, 음,
Có thể cầm để thun này và chìa khóa ở trong đây là được.
음, 음. 귀엽네.
진짜 귀엽네. 이러고.
응,
수공예 제품.
응.
수공예 제품.
<laughs> 공부 열심히 했네.
맞아. 아니.
어, 어, 이거 뭔데?
이거 알아? Cà vạt của 남자.
아, 진짜, 아, 여기 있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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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더 봐, 놀라.
봐봐, 봐봐, 봐봐. 이거는 이게 보통
<laughs> 너 할 줄 알아?
할 줄 알아요.
아, 그래.
할 줄 알아요. 근데 갑자기 일어나요?
모르는 것 같은데?
모르는 것 같은데?
응, 알아.
알아요. 알아요. 이거 맞아.
아, 세상 집중하네.
<laughs>
오, 잘하네.
너무 어려워.
아니야, 아니야. 이 정도면 충분해.
뺑뺑 이렇게.
시집 가도 되겠네. 깨톤디, 보이죠?
결혼해?
어.
따단.
오.
준비했어요.
이거 한번 써봐. 이거 실크 놀라?
아, 신구? 신구 아니에요? Đây là nón Việt Nam, truyền thống Việt Nam.
그러면. 그래?
Ừ.
실크인 것 같은데, 위에?
신구, 이거 신구 있어.
그러니까.
이거 신구도 있어. Thật ra đây là chỉ là trang trí thêm thôi.
음, 음,
Còn bình thường nón lá Việt Nam thì đơn giản.
맞아요.
Ừ, cái này có thể làm quà được. Ừ, thế này. Nhưng mà chắc chắn là cái này đắt nên là sẽ ít dùng.
<laughs> 어.
Thường là để trang trí thôi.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Ừ. Em biết không, đây là hoa sen Việt Nam mà. Hoa sen, thế nên là những cái đồ vật này là về truyền thông nên là sẽ thiết kế như thế.
음, 음. 이거 쓰면은 이제 100% con gái Việt Nam 돼요.
Ừ, đúng, 맞아. 맞아. Con gái Việt Nam sẽ sử dụng cái như thế này.
그러니까. Hợp với mà.
Hợp chứ? 그 관광객 여기 가면 사진 찍고도 있고, 옷 얻고 선물도 살아요.
아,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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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살 수 있어요. Mua 살아서.
어. 근데 왜 가게가 이렇게 문을 닫았냐?
Ừ. Thật ra hôm nay là cuối tuần nên là giờ này, thời gian này là tầm giữa trưa, 점심시간 nên là mọi người 쉬워요.
그래, 아, 어,
À, đây là quần áo 옷, 집 옷, 옷집.
음.
Ừ.
아, 여기는 이제,
편하게 입을 수 있어. 이거 아줌마 같아요.
<laughs>
엄마 아니야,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아, 할머니.
아니면 Đây cũng là một cái nơi để sản xuất ra lụa.
여긴 어디야? 어,
Ừ, một nhà máy.
Có thể ngon được không?
Xem á. 볼 수 있어요. 아마도 지금 점심시간이니까 일 안 해요.
음. 아,
근데 볼 수 있어.
어, 그래. Có thể quay
지금 quay được. 근데 지금은 점심시간이니까 다 사람들이 쉬워요.
음, 그러니까 좀 아쉽네.
아쉽네. Đây là nhà máy sản xuất ra 비단 실크.
음, 음.
아, 이거 봐봐. 좀 봐봐. Này này, đây là vải tơ lụa gấm đây.
아, 그렇게 만드는구나.
만드는 거야. 이렇게 축축축.
어, 움직이는 거 봤으면 좋았을 건데. 아쉽네.
아쉽네.
응, 봐봐. 너무 예뻐요.
아, 만져봐도 돼? 어, 어.
Cái vải này may áo và váy rất đẹp, may áo dài rất đẹp anh ạ.
음.
Ở đây này, ý em là cái này cơ, ý là cái này là nó sẽ có những cái sợi như này à, 봐봐, thì có thể dệt ra thành những cái vải như thế kia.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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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이렇게 이렇게 봐봐.
음,
이렇게.
음, 음,
근데 hết rồi nên chắc là họ để trang trí thôi.
음. 그렇구나.
네, 이렇게 봐봐.
근데 한국에서는 이 안에 있는 벌레 먹어.
응. 먹어?
어, 어, 어.
먹어? 어, 진짜? 어, 안에 먹어?
Gọi là 번데기.
Mấy con.
어, 번데기.
메기.
근데 점심시간이라 딱히 볼 게 없다, 맞지?
<laughs> 네.
조금만 더 가보고 카페 가자, 우리도.
네, 조금 더 먹어. 네. Anh biết không, ở đây là ổ san này, đây là ở đây trang trí rất là đẹp đúng không?
아, 그러네.
Ừ. Rất là đẹp.
음,
Thế còn 그래서 사진 찍으면 돼요. 아, 봐봐. Áo dài. Áo dài 맞지?
어, 그러네.
와. 와, 진짜 예뻐요. 진짜 완전 예뻐요.
음.
이렇게.
짝 나중에 아오자 입은 거 한번 찍어야 되는데, 맞지? 촬영. 아오자 있어?
촬영. 아, 지금 없는 것 같아요.
아,
없는 것 같아. 베트남 여자들 áo dài 입으면 너무 뭐지?
음, 이뻐.
이뻐. Kiểu cái 느낌 rất là nữ tính ý.
음, 맞아, 맞아.
Vì chất liệu vải của 비단 실크 thì rất là mềm.
음.
Đó.
근데 이거 전부 실크 맞아? Không phải 폴리에스테르?
지금 폴릿 có, cũng có. Gần đây thì nếu mà muốn mua silk mà bằng poly thì rẻ hơn.
음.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여기 아오자이 입어볼 수 있어?
근데 볼 수 있어요.
그래?
응.
Em muốn thử hả?
아니요. 아니요, 지금 아니에요. Bây giờ là thời gian nghỉ ngơi, nghỉ nên là chắc chắn là mọi người rất khó tính.
지금은. <laughs>
Em đây 그러니까 무서워요. 그러니까 무서워.
그래? 아, 여기가 끝이야?
끝이야.
아, 어.
엄마, 우리 엄마는
뭐 보고 있어?
사진,
사진?
엄마랑 중국 갈 때, 네, 내 엄마 똑같아?
엄마? 아, 어. 보자.
Em
자세히 봐야 될 것 같아. 보자. 그래?
똑같아?
엄마가 더 이쁜데?
맞아. 엄마 더 예뻐요.
아, 엄마가 더 이쁘시네.
더 mẹ em xinh hơn em.
응. 왔어, 왔어?
차 왔어.
아, 오케이.
차 왔어. 나 진짜 더웠다. 진짜.
진짜 덥다.
진짜. 어떡해? 너무 더워.
Em cảm ơn anh.
오케이, 가만히. 깜짝. 우리의 티니 카페로 왔네. 티니 너이. <laughs> 아, 아.
우리 난 티니야. 티니 카페야.
괜찮냐?
오, 진짜 괜찮은데?
뭐가 괜찮아?
네, 저요.
<laughs> 왜 베트남 여자들 전부 다 공주병 있어?
공주?
뱅 꼼 좋아?
네, 공주야? 아, 아닌데. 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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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아.
잠 온다고?
응, 네.
자, 근데 잠이 온다는 거 누구한테 배웠어?
참아?
어.
<laughs>
<laughs> Đó là
Không lịch sự.
không phải ngôn ngữ tiêu chuẩn.
어, 진짜?
어. 누가 가르쳐줬어? 그거 가르쳐준 친구가 아마 người địa phương.
아마도. 돼야?
어.
돼야?
음.
진짜?
<laughs> 베트남에 그 문화 있잖아.
응, 응.
결혼할 때 주잖아, 부모님한테. 여자 부모님.
아, Quà thách cưới. Quà thách cưới nghĩa là 남자 phải chuẩn bị cho 여자.
응.
Hiện tại nhá, em họ của em kết hôn là 베트남 남자, 베트남 여자 thì nhà nam phải chuẩn bị 50 triệu tiền tiền mặt cho nhà gái.
어. 남자죠.
Đó là cái tiền thách cưới.
음.
Còn nếu có như là ừ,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한국에는 그런 문화가 없으니까.
없어 없어요.
음. 그러니까 한국은 보통 이렇게 현금 돈 이렇게 직접 주는 거 하니까.
Ừ. Ừ. Nhạy cảm á.
어.
Nhưng mà thật ra cái này là sẽ mình suy nghĩ là bình thường thì nó sẽ bình thường, thật ra nó chỉ khác cái văn hóa thôi. Vì theo em biết là văn hóa của Hàn Quốc thì là sẽ tặng quà nhau đúng không? Tặng đồng hồ, tặng túi xách, tặng quần áo đúng không?
음.
Đúng không? Nhưng mà Việt Nam sẽ phải chuẩn bị tiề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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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hư thế. Có thể là do hai bên tự thỏa thuận với nhau, không có giới hạn.
그리고 그 남자가 집도 사야 되고.
Ừ. Hoặc là 아니면 hai gia đình cùng cùng giúp nhau, cùng mua nhà.
음, 음, 음.
Nhưng mà đấy là tùy vào điều kiện của gia đình.
음.
Ừ, nếu ví dụ như như nhà em ấy thì nếu kết hôn thì nhà trai mua nhà, nhà gái sẽ mua đồ bên trong.
결혼에 대해 관심 많아?
결혼에 관심 많다. 응.
그냥 베트남 여자랑 한국 남자.
응.
주변에 친구들 중에 결혼한 사람 있어?
응, 있어요, 있어요.
어.
있어요.
어때? 행복하게 살아?
어, 행복해 살아. 진짜 행복해.
어. 그래서 짱도 한국 남자랑 결혼하고 싶어?
한국 좋은 좋은 한국 남자 결혼하고 싶어요.
어. 좋은?
작은 좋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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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아, 좋은. 너무 어렵다. 커녀.
<laughs> 없는데?
<laughs>
없는데?
세상에 좋은 남자 없어.
어, 좋은 남자 없어요.
<laughs>
아, 그냥 보통 남자 만나고 싶어.
근데 왜 빨리 결혼하려고 해?
아니,
근데 요즘에 베트남도 천천히 결혼하잖아.
어, 네네, 맞아요.
근데 왜 지금 친친이면 Hai năm.
26 mà.
Hai sáu
Ờ.
là muộn hả?
아니, muộn không phải muộn 아니에요. mà 결혼할 수 있어요.
Ừ.
그래서 지금은
Ừ.
남자 만나면 nghiêm túc, nghiêm túc, nghiêm túc.
Ừ. Ừ, 잠시만.
Em muốn, nếu là em muốn năm sau kết hôn.
Ừ. Ừ. 남자?
Ừ.
남자 있어? <laughs> 알겠어, 알겠어. 거기까지 올게.
남자 없어도
남자 없으면 여자랑 할 거야? 오늘은 여기까지. <laughs> 너무 상태 보니까 <laughs> 여기까지 촬영해. 그래.
Sắp hết pin rồi. Ừ. 지금까지 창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그거 안 해줘? 또 안 해주네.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안녕.
안녕.